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밝게 하고 싶어요?
오, 네.
처음에 밝게 염색하면 색깔도 그만큼 빨리 빠져서 노란 머리로 금방 가는데 괜찮아요?
근데 그래도 뭔가 밝게 해보고 싶어요.
아 맞다. 수요미장원 당첨자분 간호학과 4학년. <laughs> 아 그걸 직접 그 고등학생한테 얘기할 때 당신은 기회가 많으니 내가 해야겠다고 말씀하시는 거
그 아까 전에 그 고등학생분은 아직 4년 동안 할 일이 남았으니까.
그분입니다. 전라도 광주에서 오셨고요. 아,
딱 누가 봐도 있잖아요. 이렇게 지금 요상님처럼 아예 밝은 색.
밝은 머리다 막 이렇게. 근데 이게 과정이지 여기서 빠지면서 점점 노래지잖아요. 그건 괜찮아요?
네, 노란 머리도 괜찮아요.
어차피 다시 또 옷 입히면 되니까.
네, 다른 색으로.
그래요. 근데 우선은 블랙했던 머리라 얼룩이 있기 때문에 한번 빼봐야 돼요. 한번 빼보고 빠진 정도를 보고 이제 색깔을 선택하는 걸로 하는데, 그나마 그 중에서 좀 밝은 느낌으로 갈 수 있는 방향으로 하되 우선은 빼서 색깔 컬러 확인을 해봐야 돼요.
네.
그럼 이 머리를 우선 탈색을 먼저 한번 해볼까요?
네.
조금만 있어요. 들어가세요. 두피 안 닿게 원터치로. 네. 첫 번째 수요미장원 1회 그쵸? 당첨자네요. 제 유튜브 언제부터 왔어요?
어, 이거 탈색하려고 마음 먹었을 때부터 본 것 같아요.
얼마 안 됐네요 그러면?
네.
앞으로는 또 이거 하고 가서 구독 취소하는 거 아니죠?
아니요.
<laughs>
저 구독 3명밖에 안 하는데 그중 한 분이세요.
진짜요?
근데 사실 지금도 연예인 보는 기분이에요.
내가?
네.
에이 설마.
맨날 핸드폰으로만 봐가지고.
역시 블랙한 부분 때문에 얼룩이 좀 지네요. 우선 헹구고 나서 이 색깔에 맞춰서 염색에 들어가도록 할게요. 턱 한 번만 해주세요. 자, 탈색을 했는데 역시나 얼룩이 졌네요. 블랙한 머리라. 그쵸? 색깔 한번 볼까요? 위에는 잘 빠졌죠 당연히. 근데 밑에 블랙한 부분이 당연히 얼룩질 거라 생각했지만 역시나 얼룩이 졌습니다. 지금 약간 고민인 게 욕심 같아서는 한 번 더 빼고 싶죠. 근데 머릿결도 생각해보면은 그냥 이 상태에서 디자인해서 좀 얼룩 안 져 보이게끔 염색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고. 자, 그럼 염색을 한번 해볼까요? 역시나 이렇게 될 줄 알았어. <laughs> 자, 디자인 조금 변경할게요. 좀 아쉬워 색깔이. 근데 전체 탈색은 힘드니까 어쨌든 보여지는 부분, 겉부분 위에 몇 가닥이라도 좀 탈색을 좀 더 해서 이 밑에 부분 조금 더 밝은 부분을 좀 더 섞이게 만든 다음에 염색할게요. 오케이? 오케이. 호일 좀 준비해줘. 탈색약 한 20g. 백 쪽에 하나, 사이드에 2개 정도, 그리고 페이스 라인 쪽 하나, 이 정도만 포인트로 작업을 했습니다. 자, 염색은 다 왔는데요. 뭐냐면 호유 염색약 중에 8톤 7레벨 바이올렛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 원터치로 바를 거고요. 그럼 시작해보시죠. <laughs> 자, 바르세요. 기대돼요. 색깔 어떻게 될지.
네. <laughs>
박보영 닮았다는 소리 진짜 안 들어봤어요?
네? 아니요?
살짝 닮았는데?
아, 정말요?
그렇지 않아?
네, 닮았어요. 저 이거 진심이었어요, 진심.
친구가 고개를 돌리시는데 <laughs> 대꾸할 가치도 없다는. 네, 끝났습니다. 뒤에 친구 드디어 등장했다. <laughs> 실제로 보면 좀 더 보라끼가 도는데 카메라 지금 보라끼가 잘 안 잡히는 것 같아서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. 이런 느낌이죠. 오늘 수요미장원 첫 번째 당첨자 모델분과 작업을 해봤는데 어떠셨어요?
일단 너무 예뻐요, 색깔이.
아, 마음에 들어요?
<laughs> 아, 네, 진짜로. 진짜 예뻐요.
광주에서 멀리서 올라온 보람이 있나요?
완전 있어요.
네. 근데 이제 아쉬워서 어떻게 금방 또 덮어야 되는데 취업하면 사진 많이 찍어놔요.
네, 그 전에 맨날 맨날 카페 가가지고 맨날 맨날 사진 찍어야 돼요.
쟁여놨다가 올리려고. <laughs> 자,
그 인스타에 맨날 하루에 한 번씩.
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, 수요미장원 뭐 마지막 멘트 뭘로 하지? 수요미장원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. 이렇게 한 번만 해주세요.
수요미장원 많이 참여해주세요. <laughs>
안녕. 됐습니다.